2020년 1월 28일 화요일 아침 6시 7분을 지나고 있는 시점입니다. 오늘은 경전철 불암역에 내려가지고 자전거가 없어요, 오늘은. 예, 그래서 천상 여기서 새마을버스를 기다렸다가 그걸 타고 이제 회사로 가려고 하는 틈에 조금 막간을 이용해서 <laughs> 녹화 방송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내가 아침에 일어나니까 우연히 좀 궁금한 게 있어요. 그 이제 21대 국회의원 선거 날짜가 2020년 4월 15일 수요일인데 왜 하필 4월 15일일까? 이거는 누가 정할까? 이것을 한번 봤어요. 그래 뭐 누구한테 물어볼 것도 없이 말이에요. 요즘은 전부 다 다음에 들어가서 뭐 물어보면은 다 답이 나오니까, 그래서 이리저리 이제 조회를 해보니까 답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20대 국회의원 임기 마지막 날이 2020년 5월 29일인데 임기 마지막 날로부터 50일 전에 되던 50일 전에 전이 되는 날로부터 그 다음 수요일에 해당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2020년 5월 29일로 하면 5월 달이 이제 29일이 있고 4월 달로 하면은 21일이 있죠. 그러니까 4월 9일이 50일 남은 그 날짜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4월 9일 다음 날, 다음 4월 9일부터 다음 주 수요일이 되는 날이 4월 15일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그게 4월 15일이 됐구나 이렇게 이제 알았습니다. 그게 공직자 선거법 뭐 34조인가 그렇더라고요. 그럼 공직자 선거법이 34조로 돼가지고 그랬는데 그게 아마 언제 제정이 됐는지는 내가 확실히 모르겠는데 아마 18대부터 아마 그 시행되지 않았나 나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간에 뭐 그 궁금증이 하나 풀렸고, 그 다음에 이제 17대 국회의원 선거가 공교롭게도 2004년 4월 15일이더라고요. 똑같이 4월 15일 날 그 겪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4월 15일이고, 그러니까 그게 좀 일치가 되고, 그때 내가 좀 평상시에 궁금했던 게 뭐냐 하면은 노무현 대통령 그때가 탄핵될 때거든요. 탄핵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2004년도 2월 18일 날 이제 무슨 발언을 했습니다. 그때 무슨 발언을 했는데 그것이 이제 공직자로서의 이제 선거 중립 의무에 좀 벗어났다 이래가지고 탄핵 소추가 이제 됐어요. 그래가지고 결국 이제 2004년 3월 12일 날 탄핵 소추안이 이제 국회에서 결의가 되고, 그 다음 달 4월 15일 날에 국회의원 선거가 있고, 탄핵 소추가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결정 나는 것은 5월 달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17대 국회의원 선거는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대통령직을 행사를 못하고 고건 국무총리가 이제 대통령을 이제 권한을 대행할 그 당시였어요. 그때 국민들의 그 민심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선거 결과로 의하면은 열린 우리당이 152석을 차지하는 그런 압승을 거두었어요. 그리고 이제 새천년 민주당은 그냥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국회의원 수가 거의 없다시피 이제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런 사건이 있었고, 하여튼 152석이라는 압승을 이제 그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거두었는데, 거기 조금 신비롭고, 그러니까 딱 16년 만이죠. 16년 만에 다시 같은 날짜에 선거가 치러지는데, 올해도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서 155석이 나올 것은 뭐 저는 확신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때는 그러니까 3월 12일이 탄핵이 이제 국회에서 탄핵 소추가 결의되고 약 한 달 있다가 선거가 치러졌는데, 금년에는 이제 3월 5일이 경칩인데, 경칩을 이제 지나면서부터 어떤 16년 전에 그런 사건이 또 있지 않을까. 여하튼 간에 국민들의 마음이 국가혁명 배당금당을 찍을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이 일어나리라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차가 이제 강서 7-2가 와서 그만 방송하겠습니다.